안녕하세요, 가루씨예요. 오늘은 시금치로 간단하고 맛있는 세 가지 요리를 보여드릴까 해요. 요새는 깨끗하게 손질해서 나오지만 이 뿌리 쪽에 흙이 묻어 있으니까 칼로 이렇게 살짝 긁어주시고 뿌리와 줄기 사이에 약간 이제 거무튀튀하게 있는 거는 칼로 도려내 주세요. 어떠신 분들은 손질하기 번거롭다고 이렇게 잘라내기도 하시는데 저는 여기 뿌리 부분이 워낙 아삭하고 씹는 맛이 좋아서 그냥 살짝 이렇게 긁어내서 하는 방법으로 할게요. 그리고 한 입에 먹기 좋게 사 내지 육 등분 해주시면 된답니다. 첫 번째 요리는 반찬으로 좋은 시금치 프리타타예요. 적당한 크기로 그냥 썰어주시면 된답니다. 저는 이제 뭐 소세지, 베이컨 넣고 할 건데 뭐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고기라든가 파프리카 뭐 다른 걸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 달걀에 소금, 후추 넣고 달걀 비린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맛술, 우유를 넣고 한번 잘 섞어주세요. 이제 예열한 냄비에 버터를 두른 다음 소세지, 베이컨, 당근, 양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그 다음 시금치를 넣고 살짝만 더 볶아주세요. 이제 약불로 줄인 다음 달걀물을 넣고 뚜껑 덮어서 약불에서 익혀주세요. 지금 이거 십 분이 지났는데 가쪽은 다 익었는데 가운데가 살짝 덜 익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뚜껑 열지 말고 잔열에 익도록 오 분 정도 그대로 놔둘게요. 두 번째 요리는 시금치 고추장 무침이에요. 먼저 부글부글 끓는 물에 넣고 줄기가 살짝 부드러워질 때까지만 데쳐주세요. 너무 많이 데치면 이게 물컹해져서 맛이 없거든요. 그리고 찬물에서 열기가 빠지도록 두세 번 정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꼭 짜 물기를 빼주시면 된답니다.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까요? 고추장, 된장, 매실청, 다진 마늘 넣고 잘 섞어주세요.
그 다음 시금치를 넣고 뭉쳐주면 되는데 이게 짜느라고 뭉쳐져 있으니까 탈탈탈 털어가면서 뭉쳐주세요. 이런 류의 나물 반찬들은 많이 무치는 것보다는 조금씩 해서 이렇게 무쳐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무쳐놓으면 조금만 지나도 숨이 푹 죽어서 물기 나와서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집밥이 이렇게 아무래도 별거 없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이제 마무리로 당근과 흰 대파, 참기름, 부순깨만 넣고 한 번만 잘 섞어주면 오늘의 시금치 고추장 무침은 다 됐네요. 세 번째는 속 풀기 좋은 시금치 된장죽이에요. 먹기 좋게 잘게 잘게 썰어줄게요. 그리고 감칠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양파와 표고버섯을 가늘게 채 썰어줘서 넣어줄 건데 취향에 따라서 바지락, 새우, 고기 등을 넣어주시면 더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알아서 해주세요. 이제 예열한 팬에 들기름 두른 다음 양파를 넣고 볶아서 살짝 단맛을 내주세요. 그 다음 표고버섯과 된장을 넣고 살짝만 더 볶아주세요. 그래야 된장의 텁텁한 맛은 달아나고 구수한 맛이 남아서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그 다음 여기에 밥 넣고 멸치 다시마 육수 넣고 뚜껑을 덮어서 일 차로 센 불에서 한번 끓여주세요. 그리고 시금치를 넣고 밥과 시금치가 부드러울 때까지 중불에서 끓여주세요. 그리고 가만히 놔두기보다는 중간에 떠오르는 이 거품들을 제거해주면 훨씬 더 깔끔한 맛을 즐기실 수 있어요. 타질지 모르니까 또 한 번씩 저어주시고요. 이제 마무리로 썰은 대파, 후추, 부순깨, 참기름만 넣고 불을 꺼주시면 이제 끝! 여러분도 시금치 요리 세 가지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